M8 쿠페 컴페티션이고요. 25년식은 안 나오고 25년식은 그랑 쿠페만 나오고 이제 쿠페로 24년식은 끝이에요. 이거는 이제 블랙의 레드 시트고 이거랑 이제 흰색도 한 대 있으니까 뭐 흰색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또 레드 시트라서 또 만족도가 높거든요. 보시면 카본 트림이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라든가 그리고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lip 스포일러에다가 이렇게 가벼운 쿼드 배기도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는 6.7km. Adaptive cruise라든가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또 굉장히 또 좋습니다. M8 자체가 또 할인이 많이 되기 때문에 또 이거 단종이기도 하고 이제 24년식으로 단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M8 쿠페 같은 경우에는 그랑 쿠페도 25년식으로 아마 25년식으로 끝으로 이제 판매 안 할 거예요. 그랑 쿠페도 마찬가지고. 보통 그랑 쿠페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이 M8 쿠페도 굉장히 또 귀하기 때문에 M8 좀 원래 단가가 좀 있는 차이긴 하지만 새거 타고 싶으신 분들은 요 신차로 쿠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센터 콘솔에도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뭐 2열 공간도 아이 태우기는 괜찮고.